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오늘 먹어볼 건 레드불스 the Summer Edition 해가지고요, 노란색 아, 있는 제품이 나왔더라고요. 어, 이거 처음에 뭐 나와서 이게 뭐지 싶었는데 이게 에너지 부스일 거라는 생각도 못했는데, 어, 뭐 이렇게 돼 있고 너 좀 노란니? 어, 돼 있고 돼 있가지고요. 자, 뭐 트로피칼 뭐 돼 있는 에너지 드링크 제품 되겠습니다. 가격은 편의점에서 이천이백 원. 원래 레드불스가 좀 비싼 편이죠. 고카페인 함유 해가지고 총 카페인 함량이 어, 뭐 이백오십 밀리리터 백십육 킬로칼로리 제품 되겠습니다. 자, 레드불스가 뭐 그냥 일반적이 있고 라이트 제품도 있는데 이거는 당류가 이십팔 그램 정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제품인데, 어 그냥, 어, 캔만 아마 이런 색으로 바꾼지 안에도 노란색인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레드불스 음료수가 무슨 색이었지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원산지는 오스트리아이고요. 동서식품, 동서식품 같은 경우에는 스타벅스 커피도 하고 뭐 다양한 음료수들 뭐 다루는 것 같더라고요. 자, 뭐 열량 성분이야 뭐 설탕 빼고는 다루 별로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에너지 음료를 끊었습니다. 예전에 핫식스 같은 거 상당히 많이 먹고, 그다음에 요즘 콜라도 뭐 한 일주일에 한 캔 먹나? 예, 그것도 저 제로, 오, 약간 이것도 노란색식으로. 예. 자, 지금 할 일이 좀 있는데, 예, 저기 뭐야, 우리 한사랑 수영장을 갔다 와서 지금 상당히 좀 피곤한 느낌인데, 자, 먹고 힘내려고. 그러니까 기존의 레드불스도 노란색이었던 것 같고요. 자, 이런 식으로 박카스 같은 느낌의, 자, 음료수 되어 있고, 뭐 기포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음, 이 트로피칼 해가지고 약간 그 과일향 듯한, 듯한 느낌이요? 음, 여기 있네. 레몬향, 오렌지향 해가지고 약간 조금 여러 가지 그 과일만 느끼, 저, 섞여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어, 그런 제품이네요. 어, 그런 제품이어가지고 뭐 특별히 뭐, 아, 이거 같은 경우 어르신분들 같은 경우 드시게 되면 막 밤에 잠을 못 자고 뭐 그럴 수도 있, 있으니까 이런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권해드릴 제품은 아닌 것 같고요. 그냥, 음, 에너지 음료 좋아하시고, 아, 오늘 밤은 진짜 뭐 일을 좀 열심히 해야 돼. 어, 운전을 하는데 막 자꾸 눈이 자꾸 감겨 어떡하지? 그러실 때 한 번쯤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그냥 레드불스 오리지널 버전이 좀 강력하긴 강력한데, 요거 뭐 특별, 약간 좀 과일, 예전에 그 핫식스도 이렇게 과일 맛 향 여름에 나오긴 했는데 요즘은 안 먹어봐서 나오는지 어떤지 모르겠네요. 어린이와 임산부 등 카페인에 예민하신 분은 섭취가 권장되지 않는다고 되어 있는, 어, 그런 제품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드시든지 마시든지 알아서 하시고, 오늘 하루도 멋지고 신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카페인, 저, 카페인 에너지 음료 콜라 끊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